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마음이 무겁고 하루가 막막하게 느껴지는 그런 날들 말입니다. 어제의 걱정이 오늘까지 이어져 마음을 짓누르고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두려움이 가슴을 조여오는 그런 아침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도님들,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특별한 선물을 주시고자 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아침 기도는 단순히 종교적인 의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며 우리의 하루 전체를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아침에 드려야 할 다섯 가지 기도입니다. 이 기도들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드려왔던 기도이며 성경 곳곳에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기도들입니다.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성도님 중에 기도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기도를 해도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고 실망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런 성도님들에게 오늘의 말씀이 새로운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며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아침에 드려야 할 기도는 감사의 기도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 해야 할 일들, 걱정되는 문제들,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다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서 범사에라는 말은 모든 상황에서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든 순간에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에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감사가 단순히 예의 바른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시각을 완전히 바꾸는 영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의 한 교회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매일 아침 감사 기도를 드리는 성도들이 그렇지 않은 성도들보다 스트레스 지수가 현저히 낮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뇌 구조까지 바꿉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설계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제 하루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십시오. 건강한 몸, 따뜻한 잠자리, 사랑하는 가족, 오늘 먹을 음식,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 등 작은 것들부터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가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풍성히 흘러들어오게 하는 열쇠와 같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아침에 드려야 할 기도는 회개의 기도입니다. 혹시 성도님들 중에 회개라는 말을 들으면 무겁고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우리를 정죄하거나 괴롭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기서 자백하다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호몰로게오인데 이는 동일하게 말하다, 즉 하나님께서 죄라고 하시는 것을 우리도 죄라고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생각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일 회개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막는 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작은 죄라도, 아무리 사소한 잘못이라도 그것이 쌓이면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만듭니다. 마치 창문에 먼지가 조금씩 쌓이면 점점 빛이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회개의 기도는 이런 영적인 먼지를 매일 깨끗하게 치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국의 한 목사님이 삼십 년 동안 매일 아침 회개 기도를 드려왔는데 어느 날 교인 중 한 분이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같은 분이 매일 회개할 일이 그렇게 많습니까? 그때 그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회개 기도를 많이 드릴수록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정말 지혜로운 말씀이 아닙니까? 회개는 우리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경험하게 해주는 통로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회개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먼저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님, 제 마음을 비춰주셔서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보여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게 하시고 회개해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어제 화를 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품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사랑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와 같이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아침에 드려야 할 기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선택의 문제입니다. 매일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중요한 결정부터 사소한 일상의 선택까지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지혜와 판단만으로는 항상 옳은 선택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의뢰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바타흐인데 이는 완전히 맡기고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품에 완전히 몸을 맡기는 것과 같은 신뢰입니다. 그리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의 제한된 지식과 경험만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과거와 현재는 어느 정도 알 수 있지만 미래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작과 끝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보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지혜로운 선택인 것입니다. 실제로 구약시대의 위대한 지도자들을 보십시오. 모세는 출애굽이라는 엄청난 과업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내가 올라가서 블레셋 사람을 칠까요? 라고 하나님께 묻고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넉 달 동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이들 모두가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더욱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 급변하는 경제 상황, 예측할 수 없는 국제 정세 등으로 인해 미래를 예측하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바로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가 더욱 절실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먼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혼자서는 오늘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오늘 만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해야 할 일들에서, 내려야 할 결정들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또한 말씀을 통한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이 제 발의 등이 되고 제 길의 빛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통해, 때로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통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아침에 드려야 할 기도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기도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하면 자신의 필요와 문제들만 놓고 기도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여기서 첫째로라는 말에 주목해 보십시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첫 번째 우선순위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고 했습니다. 믿는 사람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첫째는 중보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중보기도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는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미워했던 사람도 불쌍히 여기게 되고 무관심했던 사람에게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셋째는 중보기도가 실제로 다른 사람들의 삶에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을 움직이고 다른 사람들의 삶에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들은 간증입니다. 한국의 한 성도님이 십 년 동안 믿지 않는 남편을 위해 매일 아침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남편이 교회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할 때도 있었고 신앙생활을 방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성도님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 한번 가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가기 시작한 지 여섯 개월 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 남편이 고백하기를 아내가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랑이 진짜라는 것을 느꼈고 그런 사랑을 주는 하나님이 궁금해졌다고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중보기도의 능력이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중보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먼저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배우자, 자녀, 부모님, 형제자매들의 영혼 구원과 신앙 성장, 건강과 평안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 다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목사님과 교역자들, 같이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교회의 각종 사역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또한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치를 하도록, 우리나라의 복음이 더욱 널리 전해지도록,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의가 실현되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전 세계의 선교사들과 박해받는 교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복음이 아직 전해지지 않은 미전도 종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이런 중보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우리가 아침에 드려야 할 기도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질병이 올 수도 있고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불확실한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부터 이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여기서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보호하심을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임이라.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명령하셔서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서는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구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한 수많은 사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보호받은 것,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서 보호받은 것, 다윗이 골리앗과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것, 바울이 여러 차례 죽을 위기에서 구원받은 것 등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단순한 우연이나 행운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한국에서 있었던 실제 사례입니다. 한 성도님이 매일 아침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들어서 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들은 그때 회사에 가기 위해 차를 타려고 하고 있었는데 어머니의 전화를 받고 잠깐 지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평소에 다니던 길에서 큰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만약 어머니의 전화가 없었다면 그 아들도 그 사고에 휘말렸을 것이라고 나중에 확인되었습니다. 그 성도님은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 우리 아들을 보호해 주셨다고 간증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 자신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하루 저를 모든 위험과 재해로부터 보호해 주세요. 나가는 길과 들어오는 길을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특히 자녀들이나 배우자가 외출할 때, 여행을 갈 때, 위험한 일을 해야 할 때 더욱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또한 영적인 보호도 구하십시오. 우리는 육체적인 위험뿐만 아니라 영적인 위험도 있습니다. 사탄의 유혹, 죄의 유혹, 믿음을 흔드는 상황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바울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는 마음으로 영적인 보호를 구하십시오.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보호해달라고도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기도하십시오. 이런 보호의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하루 종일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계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까지 아침에 드려야 할 다섯 가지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감사의 기도, 둘째는 회개의 기도, 셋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넷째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기도, 다섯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혹시 이 다섯 가지 기도가 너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나 성도님들, 이 다섯 가지 기도는 각각 이 삼 분씩만 드려도 됩니다. 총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십오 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요? 우리는 스마트폰을 보는데 하루에 몇 시간을 보냅니다.
텔레비전을 보는데 에스엔에스를 하는데 게임을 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냅니까? 그런데 우리의 하루 전체를 결정짓는 아침 기도에는 시간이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십오 분의 기도가 나머지 이십삼 시간 사십오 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하나님과 시간을 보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하루는 확실히 다릅니다. 마음의 평안이 다르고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다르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르고 일을 처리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교제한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공급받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휴대폰을 충전해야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매일 아침 하나님께 충전받아야 하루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이 다섯 가지 기도를 드릴 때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형식에 얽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와 자녀가 나누는 진실한 대화입니다. 따라서 정해진 문구나 형식보다는 진실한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때로는 감사할 것이 별로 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고, 때로는 회개할 것이 특별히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으십시오. 하나님, 오늘은 감사할 마음이 잘 안 생깁니다. 그런 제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이해해 주시는 분입니다. 또한 이 다섯 가지 기도의 순서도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어떤 날은 회개 기도부터 시작해야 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중보기도가 가장 간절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연스럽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다섯 가지가 모두 성경적인 기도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를 지속적으로 드릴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들이 이런 체계적인 아침 기도를 시작한 후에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인간관계가 개선되고 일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고 신앙이 성장하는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아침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아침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승리하는 삶의 비밀인 것입니다. 성도님들, 혹시 지금까지 아침 기도를 소홀히 하셨다면 오늘부터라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계속하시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몇 개월, 몇 년이 지나면 아, 이런 복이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가족들과 함께 아침 기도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부부가 함께, 부모와 자녀가 함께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순종에도 큰 축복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매일 아침 하나님과의 달콤한 교제를 통해 하루를 승리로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의 기도로 마음이 기쁨으로 충만해지고, 회개의 기도로 마음이 깨끗해지고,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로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중보기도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고, 보호의 기도로 평안하고 안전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기도 경험이나 간증을 나눠주시면 다른 성도님들에게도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아침 기도를 기뻐 받으시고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복되고 의미 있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